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재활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심규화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오늘은 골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골반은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은 허리에 손을 얹었을 때 만져지는 뼈가 있을 거예요. 그 뼈 주변 부위를 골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골반은 정말 중요한 부위긴 하는데요. 골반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분들은 틀어졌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삐뚤어졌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그런 분들을 그러면은 어떻게 찾아내는지 제가 자가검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많이 활동을 했을 때 바지를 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어요. 바지나 뭐 치마를 입었을 때 틀어져 있거나 아니면은 뭐 위아래가 약간 뭐 달라져 있거나 그런 분들은 조금 이제 골반이 틀어졌다라는 걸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거냐면은 허리에다가 손을 얹었을 때 앞에 만져지는 뼈가 있을 거예요. 그 뼈를 에이에스아이에스라는 그 뼈 위치인데 그 뼈가 만약에 높낮이가 이렇게 달라요. 그런 경우에도 골반이 틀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오늘은 그 골반이 약간 틀어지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좀 나을 수가 있는지 아니면 바로 잡힐 수가 있는지 운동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운동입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크램셋이라는 운동인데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리시면 네, 되겠습니다. 허리에다가는 손을 얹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이제 최대한 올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발목은 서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내렸다가 자, 둘, 그리고 내리고 셋, 내리고 넷입니다. 자, 이때 포인트는 어떤 거냐면은 상체가 이렇게 뒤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숙여지면은, 어, 이제 크게 이제 자극이 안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꼿꼿하게 핀 상태에서 골반을 이제 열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크램셋 운동을 첫 번째 운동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개 정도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어, 우리가 브릿지라고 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일단은 브릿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먼저 한번 해볼게요. 위에 보고 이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줍니다. 이때 발목을 살짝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몸쪽으로 당겨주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최대한 들어주는 거를 브릿지 자세라고 합니다. 이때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들지 않게 엉덩이에 괄약근에 힘을 줘서 옆에서 봤을 때 몸이 일자가 되는 게 키포인트예요. 내렸다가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마지막 다섯. 자, 이 상태에서 응용 동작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브릿지 자세에서 다리 한쪽을 반대편 무릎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방금 했던 브릿지 자세를 진행하시면 돼요. 하나, 내렸다가 둘, 내리고 셋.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는데 올렸을 때 골반 자체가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고 이제 골반이 바닥에서 수평이 될 수 있게 그대로 쭉 올리시면 네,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또 똑같이 열 개, 열 개, 한쪽 다리씩 열 개, 열 개 진행하시면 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브릿지 자세는 그 열다섯 개 정도 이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동작은 조금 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세를 한번 정확하게 봐주세요. 자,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진행을 합니다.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팔꿈치를 바닥에서 수직이 될 수 있게 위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무릎을 구십 도로 뒤로 접어주세요. 이랬을 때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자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허리에다가 손을 얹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위로 들어주면은 되는데 여기서 이제 버티기를 하시면 돼요. 자, 십 초 정도 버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렇게 양쪽을 이제 진행하시면은 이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번째 동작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 가지 뭐 골반 교정을 하는 운동들이 뭐 유튜브라든가 아니면은 뭐 영상으로 이제 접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하는 것보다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운동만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그 꾸준히 이제 운동을 하시면은 어 골반이 이제 바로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전에 했던 세 가지 운동을 꾸준히 한번 해보시면은 이 엉덩이 주변에서 약간 이제 근육통이 오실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골반이 잡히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제 골반 교정에 대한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이 운동에 대해서 조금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은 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